벌써 우리 여섯 번째 홈 트레이닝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, 음, 요즘에 홈 트레이닝도 이제 많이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너희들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심사 어, 본 내용도 많이 이렇게 올려주시고 계셔. 관장님이 너희들 홈 트레이닝 이렇게 한 것과 그 다음에 가정에서 심사 본 것들에 대한 너희들에게 보상도 아, 엄청 많이 해줄 거야. 그치? 그래서 너희들이 도장에 왔을 때 너희들이 열심히 한 만큼 상점과 그리고 너희들의 심사를 어, 본 결과에 띠까지 그래서 반장님이 엄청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희들은 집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그다음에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형 누나 동생과 사이 좋게 지내고, 아주 너희들 안전하게 건강하게 그것만 더 생각하고 푹 쉬고 다시 볼수 있도록 바래요. 알겠지? 얘들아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. 파이팅! mm -hmm. ワンゴー! Two, one, 3, Three two, one, Break 3 two, one, Go Two, one, go. Round five. Three, two, one, three. one. Three. Three. 1 Go! Round 6 Three, two, one, go. Round eight. Three, two, one, break. 태극 6장 구령 없이 시작 쇼! 해! 본사입니다. 준비. 태극 6장 구령에 맞춰서. 하나! 둘! ピッ